안녕하세요. 오늘은 역대하 6장에 나오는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법궤를 옮긴 이후에 하나님 앞에 이제 기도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솔로몬은 이제 왕에 올랐을 때 1000번제를 드리고 지혜를 구해서 응답받은 일이 있죠. 그 후에 이제 그 하나님 주신 지혜로 나라를 잘 치리하고 또 그 지혜를 가지고 성전도 건축을 잘 했습니다. 이제 낙성식에서 하나님 앞에 그 성전과 관련한 그 기도를 드리죠. 성경에 보면 이제 위대한 기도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런 기도들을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남겨서 우리에게 큰 도움을 주고 있죠. 예를 들면 얍복강가에서 이제 야곱이 기도할 때 하나님과 겨뤄 이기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 기도는 결국 하나님과 겨뤄 이기는 것인데, 얍복강에서 야곱이 이제 형을 만나기 전에 하나님의 축복을 간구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결국은 이제 하나님께서 야곱의 끈질긴 기도에 응답하시면서 네가 사람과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기 때문에 내 이름을 야곱이라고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바꿔주겠다. 이스라엘이라는 말 뜻 자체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대목에서 우리가 크게 깨달은 바는 뭐냐면, 하나님은 곳곳에서 구하는 자에 응답하시고 찾으면 찾고 문을 열린다, 이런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약속을 꼭 지키신 하나님께서는 그 당신께서 하신 약속을 지켜나가죠. 그런 입장에서 봤을 때 사람이 기도를 하면 반드시 하나님 들으십니다. 그리고 전화로 얘기를 비유를 든다면, 일단 통화가 되면 요즘에 무선 전화는 마치 하나님과 기도하는 것과 유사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선도 없는데 볼 수도 없지만 그 전파를 통해서 대화가 가능하죠. 하나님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직접 뵐 수는 없지만 통화가 가능한 거랑 같죠. 근데 절대로 하나님이 먼저 전화를 끊지 않는다. 결국 사람이 견디를 못해 미리 끊어서 그 기도가 끊기는 거지, 사람이 계속해서 끈질기게 기도한다면 결국은 하나님이 응답을 하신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대목도 보면 하나님이 내가 이제 돌아가야 되니까 기도 그만해라 그래도 야곱이 기도를 계속하죠. 결국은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가십니다. 자, 이것이 하나의 굉장히 좋은 전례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 불의한 재판관과 그리고 과부 여인과의 대결을 보면 밤낮으로 부르짖으니까 결국 재판관이 응답하죠. 그러면서 불의한 재판관도 응답하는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겠느냐 이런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가나안 여인도 보면 자기 딸이 이제 귀신 들리고 병 들어서 예수님 찾아봤는데 예수님 거절하죠. 뭐 쳐다보지도 않고 또 뭐 개에게 내가 음식을 주러 온 게 아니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모질게 말씀하시는데 여인이 계속 붙쫓아오면서 오히려 개도 주인의 상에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 주고 남은 은혜라도 있으면 저에게 좀 주십시오. 그 얘기를 듣고 주님이 감동하시고 네 믿음이 크도다 그러면서 네 딸이 치료됐으니 가봐라 이렇게 응답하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히브리서 10장에도 보면은 일단 기도를 시작한 사람은 뒤로 물러서지 마라. 마치 임전무퇴의 태도를 가지고 응답될 때까지 계속 기도해야 된다. 그것이 참으로 믿는 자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거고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가르쳐 줍니다. 사도행전 1장에도 예수님 말씀했죠. 하늘 올라가기 전에 성령과 능력을 기다려야 할 때 이 자리를 떠나지 말고 성령과 능력이 올 때까지 기도해라. 이제 이것도 같은 맥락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야곱이라는 분이 우리에게 기도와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걸 가르쳐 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민수기 14장에도 보면 위대한 모세의 기도가 나오죠. 거기에 이제 그 정탐꾼들 12명이 정탐을 갔다 와서 보고를 하는데 여호수아 갈렙은 들어갈 수 있다고 10명은 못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20세 이상의 남자들이 다 모여서 정탐꾼 10명의 얘기를 듣고 이건 뭐 하나님이 함께 한다 할지라도 가나안 땅에 못 간다. 우리는 다시 애굽으로 가겠다. 이렇게 결정을 하죠. 하나님 굉장히 진노하셨습니다. 그래서 모세에게 야, 이 백성 다 죽이고 노아 때처럼 너희 가정부터 다시 시작하자. 이런 제안을 하셨을 때 모세가 깜짝 놀라죠. 그리고 기도 한 번에 이제 이 문제를 해결하게 됩니다. 그때 모세가 모범을 보여준 기도는 출애굽기 34장에 이미 그 시내산에 모세 올라갔을 때 그 밑에서 아론이 주도해서 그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고 절하고 제사하고 난리가 났었죠. 그때 하나님이 한 그 시내산 꼭대기에서 보시고 더 이상 계약 맺을 필요가 없다. 내가 지금 나 외에 다른 신 섬기지 말고 우상을 만들거나 절하지 말라고 십계명 돌판에 쓰고 있는데 밑에서는 저런 짓을 하고 있으니 더 이상 계약 맺을 필요 없다. 내려가라. 그래서 이제 모세가 내려와서 돌판을 깨뜨리고 진노하면서 하여튼 그 징벌을 하게 되죠. 그러고 나서 이제 하나님이 다시 새 돌판을 주식을 하면서 중요한 말씀을 하세요. 뭐냐면 나는 은혜롭고 자비롭고 노하기를 더디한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모세가 그걸 딱 기억하고 있다가 민수기 14장에 그걸 인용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기억하시겠지만 그 금송아지 사건이 있을 때 하나님이 분명히 우리에게 나는 노하기를 더디하고 은혜롭고 자비롭다 말씀하셨는데 이 정탐꾼들이 잘못된 보고를 듣고 잘못된 결정한 이 백성을 한꺼번에 다 죽인다 그러면 하나님 약속을 어기는 것이고, 또 다른 민족들이 여호와는 자기 백성을 출애굽시켰으나 가나안 땅에 들어갈 능력이 없기 때문에 죽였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잘못으로 죽는 건 마땅하지만 하나님이 불명예스럽게 되는 건 견딜 수 없습니다. 또 하나님이 약속하신 걸 지켜주세요. 이렇게 요구를 했을 때 더 이상 토를 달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럼 내가 내 말대로 사한다 이러면서 이제 백성들의 죄를 이제 그 당시에서 용서해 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우리가 이제 말씀을 근거로 해서 기도해라. 또 흔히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라 이런 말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그런 것들이 그 후에도 후대 사람들에게 이제 계속 인용이 되고 활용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무엘 선지자가 굉장히 중요한 걸 가르쳐 주는데요. 그건 뭐냐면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제 그런 얘기인데, 사무엘은 이제 죽기 전에 그런 고백을 하죠. 나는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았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대목이 이제 믿는 자에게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쉬지 않고 기도한다 그러면 폐쇄 수도원 같은 데를 들어가서 일상을 다 접어놓고 기도만 하루 종일 하고 있어야 되나, 이렇게 이제 오해하기 쉬운데, 그 뜻을 이제 스스로 보여주죠. 이제 사울을 왕으로 뽑을 때에 보통 사람 같으면 하나님 뜻대로 왕이 뽑혀지게 하세요. 그리고 뽑을 텐데 대략 한 5번을 기도하는 것 같아요. 어디서 모일까요? 미스바를 모여라. 또 몇 명이 모일까요? 한 지파당 1,000명씩 12,000명 모여라. 어떤 방식으로 할까요? 제비 뽑기 해라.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할까요? 우선 제비를 통해서 한 지파를 뽑아. 이런 식으로 해서 결국 사울을 왕으로 뽑아내죠. 그러니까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얘기는 우리 삶의 일상에서 그저 그때그때마다 이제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응답받는, 동행하고 동거하는 이제 그런 그 계속 대화하는 이제 이런 것을 이제 뜻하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또한 이제 솔로몬이 이제 위대한 기도를 우리에게 모범으로 보이는데요. 그것은 이제 간단히 말하면 근세에 별명이 붙었습니다만 구체적인 기도, 그물망 기도라는 별명이 붙었습니다. 어떤 기도를 할 때 그냥 두리뭉실하게 그냥 큰 그런 아웃라인만 기도할 게 아니라 내용을 이제 하나씩 구체적으로 들어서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이제 그런 방식의 기도를 뜻합니다.
이제 오늘 그 예를 한번 들어볼 텐데요. 이 성전을 건축한 다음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솔로몬은 그 당시로서 필요한 기도, 그리고 앞으로 예측되는 그런 이제 어려움이랄지 뭐 이런 것들을 미리 앞당겨서 촘촘하게 기도를 해 놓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요즘도 뭐 선교를 간다고 치면은 그냥 선교 잘 갔다 오게 해주세요, 이렇게 한 번에 기도할 수도 있겠지만은 요즘 코로나 시대에 뭐 외국을 간다고 치면은 뭐 코로나 걸리지 않게 해달라 기도도 하고, 또 무슨 비행기라든지 배라든지 자동차를 활용할 때 사고 나지 않게 해달라는 기도도 하고, 또 뭐 음식이라든지 그 사람 해코지 당하지 않도록 해달라, 음식물 잘 먹고 소화하게 해달라, 뭐 이런 다양한 기도, 예상되는 어려움을 하나씩 하나씩 짚어서 촘촘하게 그물망을 짜듯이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은 구하면 주신다 했기 때문에 반드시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 식의 기도의 모범을 솔로몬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기도인지를 한번 그 성전을 건축한 이에 드리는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면서 우리도 한번 그런 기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을 보겠습니다. 자, 역대하 6장의 말씀이죠. 6장 말씀인데 솔로몬의 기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인데 그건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19절부터 보겠습니다. 그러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주의 종이 주 앞에서 부르짖는 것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하면서 이제 서론적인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성전에 관련된 얘기를 하죠. 첫 번째는 뭐냐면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을 거기에 두리라 하신 곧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하로 보시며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이런 간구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성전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늘 주목해 봐달라는 거죠. 요즘 말하면 CCTV를 설치하고 누가 들고 나는지, 거기서 또 뭔 기도를 하는지를 지켜봐 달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이런 기도가 이제 나중에 이제 7장에 가면 응답이 다 되는데, 우리 왜 기도를 교회에 와서 해야 되는지, 뭐 교회를 요즘에 구약으로만 성전이고 교회인데, 다른 지역에서 하는 기도도 물론 중요합니다만은 다른 지역에서 하는 기도에 대해서는 뭐 이런 응답을 받아놓은 게 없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성전과 관련해서 하나님이 이곳을 주목해 보시고 누가 와서 예배하고 누가 와서 기도하고 하는 내용을 좀 살펴봐달라. 또 밤낮으로 주야니까 그런 기도를 해서 응답을 받아놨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데서 기도하는 것보다는 성전에서 기도하는 것이 이 약속을 받아놓은 장소이기 때문에 좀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이어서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 이렇게 돼 있죠. 개인이 와서 기도하던 주의 백성인데 단체가 와서 기도하던 기도할 때에 주께서는 이제 그 간구함을 들어달라. 그리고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죄와 관련된 건 사하여 달라는 얘기인데, 가능하면 성전에 와서 기도하고 안 될 때는 성전을 향해서라도 기도하면 들어달라는 얘기인데, 들으시고 들으시사는 뭐냐면 몇 번을 기도하든 들어달라는 얘기입니다. 세상에서는 요즘 빨리빨리 하고 시간이 서로 없다 보니까 두 번만 얘기해도 듣기 싫어하죠. 내외간에도 같은 얘기를 못 알아듣고 두 번 얘기하게 만들면 좀 정신 차리고 들으라고 이렇게 화를 내기도 하고요. 또 자녀들에게 같은 얘기를 두 번 하면 자녀들도 화를 내면서 좀 잔소리 좀 그만하라고 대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만큼 이 두 번 얘기, 세 번 얘기한다는 게 말하는 사람도 힘들고 듣는 사람도 힘들어요. 근데 하나님은 저는 힘들어하지 않습니다. 싫어하지 않습니다. 같은 얘기를 5년, 10년을 해도 늘 듣고 계시죠. 그러니까 너무 감사한 거죠. 그래서 가능하면 할 얘기가 있을 때에 사람에게 얘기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얘기가 이래서 나오는 것입니다. 듣고 들어달라는 부탁을 했고 이게 또 응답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내용이 쭉 나오죠. 어떤 사람이 그 이웃에게 범죄함으로 맹세시킴을 받고 와서 이 성전에서 주의 제단 앞에서 맹세하거든. 그래서 잘잘못 있었을 때 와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정확한 그 재판을 해달라 이런 내용이 있고요. 또 범죄 만일 주의 백성이 이스라엘 주께 범죄하여 적국 앞에 패하게 되므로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주께 돌아와서 이 성전에 주께 빌며 간구하거든. 이것은 이제 여기 만일이라는 말이 계속 들어간대요. 이제 이건 이제 예상을 하는 거죠. 만일, 만일, 또 만일 이렇게 돼 있는데 아직 벌어지지는 않았지만은 미래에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다는 걸 전제해서 미리 기도해서 응답을 받아놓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 보면 범죄에서 패배해갖고 적국에 가서 이제 포로가 됐다 할지라도 자기 잘못을 회개하고 여기 와서 이제 기도하게 되면 용서해달라. 이제 이런 것도 미리 이제 응답을 받아놓는 거죠. 이런 조항이 있는 것과 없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 나라 나라니까 법이거든요. 그러니까 법에 조항이 있느냐 없느냐. 우리나라도 이제 법령이 정해지면 예를 들어 노령연금이 65세부터다 그러면 65세부터는 이제 누구나 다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게 낮춰져 가지고 63세로 내려왔다 그러면 법령이 바뀌면서 그것에 대한 혜택을 다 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법령이 있느냐 없느냐에 다 다른 거거든요. 또 다른 비유를 들자면 보험 같은 경우가 있어요. 요즘에 우리나라가 좋은 보험제도 중에 실비보험이라는 있는데, 거기에 이제 그 조항에 뭐 하루에 10만 원이다 그러면 10만 원밖에 못 씁니다. 근데 30만 원이라면 30만 원을 매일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보험을 그 설계사를 만나서 이제 그 가입하게 될 때 그걸 잘 확인하고 해야 됩니다. 그걸 그때 조항을 잘 모르면 같은 비용을 냈는데도 혜택은 달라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미리 계약할 때 어떤 계약을 해놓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도 보면 이 솔로몬이 인류를 대표해서 이런 성전과 관련한 그런 여러 자세한 조항들을 기도해서 응답을 받아놓죠. 그래서 이제 이런 기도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뭐 솔로몬이 받아놓은 게 나하고 뭔 상관이야, 이런 사람 있어요. 그런 사람들에게는 해당이 안 됩니다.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뭐 성전, 구약시대 성전은 되지만 요즘에 교회에서 되겠냐, 그런 사람도 해당 없는 거죠. 본인이 그 이제 믿음이 없고 그런 혜택 받기를 거절하기 때문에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4장의 2절에 보면 이제 믿음을 붙여서 이 말씀을 읽거나 들을 때 그것이 본인에게 유익하다, 이렇게 언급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에 나와 있는 것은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어떤 시대 어떤 형태로 응답을 받아놨던 그것은 나에게도 해당된다고 믿음을 붙여서 그것을 활용하게 되면, 그것을 근거 삼게 되면 그 말씀은 살아 운동력이 있어서 우리에게 언제든 혜택이 되고 우리 후손들에게도 예수님 올 때가 혜택이 된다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니 계속 만일이라는 그 단어를 쓰죠. 만일 이 땅에 기근과 전염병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거나 적국이 와서 성읍을 에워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거나를 막론하고 이렇게 됐죠. 아직은 닥치지 않았지만 이제 미래에 이런 일이 있을 때 한 사람이나 혹 주의 온 백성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 마음의 재앙과 고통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 들으시며 사여시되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의 모든 행위들을 갚으소서. 뭐 이러면서 이런 전염병이나 뭐 이런 경제적 어려움 이런 걸 근거 삼 이제 그런 거 관련해서 이제 기도 응답을 받아놓습니다. 요즘에 아마 이 말씀이 가장 우리가 와 닿을 것 같아요. 그래서 회개하면 전염병이나 모든 경제적 위기에서 벗어나게 해달라는 거고, 만약에 회개치 않은 자들은 이제 그것 그대로 이제 다 어려움을 겪게 되는 거죠. 그 시편 91편에 보면 이제 재앙은 뭐 눈이 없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에게 다 동시에 닥칠 수가 있죠. 뭐 바람이 불 때 뭐 누구 하나를 피해갈 수는 없는 것처럼, 또 쓰나미가 올 때 뭐 누구를 비켜갈 수는 없는 것처럼 오는데, 하나님께 이렇게 이런 내용을 알고 근거 삼아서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제 보호해 주시죠. 피할 길을 열어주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재앙을 막아준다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내용을 알고 기도하는 것과 모르고 하는 건 굉장히 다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기도를 미리 해둔 것이 너무 고맙고, 또 이제 뭐 그 밑에도 쭉 읽어보시면 이제 다양한 그런 내용들을 미리 기도해서 응답을 받아놔서 우리가 이제 그 혜택을 보게 만들어준 게 감사하고, 또 한 가지는 기도할 때 이런 방식으로 미리 그냥 두리뭉실하게 한마디로 기도하지 말고 예상되는 뭐 필요한 것, 또 어려움 이런 것들을 꼼꼼하게 이제 구체적으로 기도하는 방법이 있구나. 솔로몬이 이런 방법으로 기도를 이미 했었고, 그 이후에 이것 때문에 이제 본인이나 백성들, 후대의 사람들까지도 큰 혜택을 보게 만들었구나 하면서 이 점을 한번 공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각자가 경건의 연습이라 생각하고 자신의 미래나 또는 자식이나 손주들, 그리고 앞으로 뭐 교회나 또 가정에 해야 될 일들을 한번 미리 이렇게 생각을 해두고 무슨 내용의 기도가 필요할지를 한번 첨첨히 정리해 놓고 그걸 기도해서 응답 받아놓는다면 형통한 그런 이제 미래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말씀 은혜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